이슬람의 창시자 무함마드가 마지막으로 설교했던 아라파트 산을 오르는 순례자들. 메카 대사원에 도착한 이들은 악령을 상징하는 벽에 조약돌을 던지고 하나님의 집으로 여겨지는 카바 신전을 도는 의식을 거행합니다. 이 행사는 이슬람권 최대의 연중 행사인 하지 성지 순례로 이슬람교의 5대 의무 중 하나입니다. 이슬람 신자라면 재정적으로 가능할 때 일생에 한 번은 반드시 해야 하는 의무입니다.
It's my first time. The experience was surreal. It's tiring as well, but alhamdulillah, it's for a good cause, so I think it's fine.
현지 시간으로 19일까지 이어지는 이번 하지 기간에는 약 200만 명의 순례객이 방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문제는 최고 기온이 50도에 달하는 폭염입니다. 지금까지 요르단 순례객 14명이 사망하고 17명이 실종된 상황입니다. 양산을 쓰고 얼굴에 물을 뿌려보지만 살인적인 더위 앞에서는 무력합니다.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지 않으면 견디기 어렵습니다.
احنا شرينا ومن بعد لقينا جاي، كثر خيرهم ويعطيهم الصحة. الحمد لله. هذا واش يسلكك لهنا.
사우디아라비아 보건당국은 순례객들이 다니는 길목에 스프링클러를 설치하고 온열질환 전문 병상도 마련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알아서 신의 곁으로 간다는데 뭐 어쩌리. 인간의 욕심이 이렇게 무섭다. 천국에 눈이 멀어. 성지인가 장지인가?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